음, 금년에 백궁으로 간 사람들도 있어. 알죠? 그 천사 테스트 해보면 백궁에 도착했다고 그러죠? 어, 남자로 간 사람들이 남자가 죽었는데 여자로 간 사람도 있고, 여자로 죽은데도 남자로 간 사람이 있죠? 그게 여러분들이 뭐 도통한다, 깨닫는다 이런 것이 결국은 알맹이 없는 공부야. 백궁에 자기가 가야 될 곳에 티켓을 손에 들고 있지 않으면서 간다고 떠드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. 맞죠? 백궁 명패 축복받은 사람이 그리고 천사를 받아야 백궁 가는 거야. 그런데 사람들이 그런 게 있나? 없죠? 아무런 근거 없이 어떤 옛날 몇천 년 전에 책에 그걸 경전이라고 그러고 거기에 의해서 갈 곳을 추측하고 있을 뿐이야. 하나도 눈으로 본 게 없죠? 근데 하늘궁에 온 여러분들은 그거를 확인이 가능하죠. 확인이 되죠. 레벨 있죠. 어, 조상들 묘를 전부 명당으로 만들어줬죠. 한 삼천여 개. 그리고 자기가 연관된 모든 곳에는 초등학교부터 자기가 움직인 곳, 자기가 하룻밤을 잔 모텔 전부 거기서 일어났던 모든 일은 무죄가 되는 거예요. 다 사함을 받아버려요. 음. 그러니까 자기가 다닌 초등학교도 축복이 들어가죠. 그것도 여러분이 나한테 이야기 안 해도 그 학교가 축복이 다 들어가. 왜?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 다니면서 애들하고 싸우고 입에 욕을 입으로 진 죄가 최고로 많은 곳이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야. 그렇겠죠? 그냥 옆에 친구하고 괜히 미워하고 싸우고 뭐 연필 한 자리 가지고 싸우고 이렇게 욕설을 마음대로 퍼붓던 학교도 무죄로 바뀌어버려요. 축복이 들어가 안 들어가? 그럼 그때 모든 업장이 무죄가 됐을까 안 됐을까? 다 됐기 때문에 천 축복을 하면은 다 그 학교들 거기서 일어난 모든 죄가 소멸돼요. 음. 그냥 이거를 이제 인류가 서서히 알게 돼. 아, 허경 옆에 간 사람은 축복을 받으면 모든 전현, 전전전 모든 이 불교에서 말하는 그 아뢰야식, 그 모든 까르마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. 그걸 여러분이 득도해가지고 없앤다? 뭐 도통한다? 그런 이야기 하지 말아요. 그것은 여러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거야. 여러분이 잘하는 건 자업자득이야. 자승자박을 잘하지. 스스로 자기 업장을 소멸하는 그런 일이 인류 사이에 있을까?
없겠죠? 아예 그걸 저기 길거리 있는 해바라기가 갑자기 장미꽃으로 변한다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나? 없어요. 그런데 신인이 와가지고 그 해바라기를 장미꽃으로 바꿔버려요. 그래 안 그래? 그 여러분들은 유전 법칙을 벗어날 길이 없는 거예요. 아, 이 썩어가는 우유가 이렇게 전부 하얀 치즈로 바뀌어 있죠? 이게 지금 검은색으로 바뀌어야 될 우유와 왜 허경영 이름 사진만 붙여놓으면 저렇게 안 상할까? 물질의 지배자이기 때문에. 알겠죠? 예. 물질의, 물질을 지배하는 신이 있기 때문에 물질들이 알아매시는 거예요. 근데 얼굴이 붙었다 하면은 얘들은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버려요. 전부 치즈로 바뀌어. 또 영혼을 지배하는 신이기 때문에 모든 영혼과 소통. 여러분의 핸드폰에 축복을 넣었다가 천사를 넣었다가 뺄 수 있어 없어? 핸드폰에 빼면 핸드폰, 핸드폰 전화번호까지 에너지가 빠져버리죠. 어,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숫자에 축복을 넣을 수 있는 사람은 유일하게 내 하나예요. 음. 음. 내가 지금 히말라야 산에다 저주를 내리면 인도에 지진이 일어날 수가 있어. 그러면 나는 어느 지역에 저주를 주거나 축복을 주거나 에너지를 빼거나 할 수가 있어 없어? 있겠죠? 어, 그러니까 온갖 우주의 변화, 지구의 변화, 삼백육십이 무 팔천팔백 불이라는 무한대에 가까운 별들에 있는 인간들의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자가 와 있는 거예요. 음. 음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와서 얼굴 보고 있는 걸로서 대만족이야. 그래서 축복받고 여기 건물을 짓는 데 기여했다. 그거는 천상에 갔을 때 여러분의 집이 궁전으로 바뀐다는 거 알아야 돼. 알겠죠? 하늘궁에 와서 청소를 열심히 봉사한 사람들은 같은 백궁에 가도 인물이 더 잘생겨 있어. 더 이쁘다 이 말이야. 알겠죠? 더 잘생기고 더 수려해. 그러면 백궁에 가면 다 잘생기고 이쁜데 거기서도 돋보이냐? 돋보이지. 이렇게 화장실 청소를 하고 쓰레기를 주스러 다니고 이런 여성이나 자원봉사자들 하늘궁에서 그 일을 했는데 백궁 가보니까 인물이 남달라 안 달라? 남다르게 태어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어느 것 하나 외상 빼기가 없어. 전부 위에 올라가서 그 점수가 무궁무진하게 나타나는 세계가 있고 여러분의 모든 행동은 보고 있다. 그럼 여러분들 왜 이 말하냐? 여러분 스스로 득도해서 백궁 갈 길은 없다. 그 확률이 어두워요. 기적이 일어나야 지구에서 한두 명 백궁 가는 거예요.
기적이. 알겠죠? 오백 명이 죽을 수 있는 찰나에 가서 오백 명을 구했다. 그 사람은 좋은 기회가 오겠지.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기회가 없어. 스스로 공부해서 도통해서 백궁 가겠다? 안 맞겠죠? 인간은 올라가는 확률은 영 점 일 퍼센트, 내려가는 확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내려가고 있어요. 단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고 수난되고 또다시 기회가 주어져. 그때는 또 동물로 내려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동물에서 인간으로 올라온 사람도 있어요. 그렇겠죠? 그러니까 인간으로 온 것만 해도 대단한 복인데 여기에서 머물러서 되겠냐 이 말이에요. 예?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꼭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거는 영어로 뭐요? 아, 이승만이가 영어로 이야기하고 다녔어. 뭐요? 근데 영어 잘하잖아. 뭉치면 살고 헤치면 죽는다. 에스 티 에이 엔 디. 그죠? 아니, 뭉치면은 우리가 일어나고, 우리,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승만 대통령이 왜 미국에서 오면서 이걸 가져왔을까? 유나이티드. 뭉치면 we stand. 우리가 일어나고. Divide, we fall. 아니, 해치면 죽는다. 떨어진다. 떨어져 죽는다. 이거는 데드야. 그래, 안 그래? 아니, divide we, 우리가 나눠지면은 분열하면은 죽는다는 거야. 남북 우리가 좌파 우파로 분열해서 안 했어. 그 이승만 대통령이 와가지고 아, United we stand, divided we fall. 아, we fall. 아, 이거를 이승만이가 또 들어가 대통령이 됐어. 맞죠? 아, 그러니까 뭉치면 살고 해치면 죽는다. 뒷담화를 치면 안 돼. 알겠죠? 신인이 와 있는데 신인을 알아보지 못하고 뒷담화를 치는 자들은 이걸 United we stand, divided we fall. Fall이 아니야, 사실은. Divided we dead야. 분열하면 우리는 죽는다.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. 신인을 이만큼 몇 년을 보고도 신인을 못 알아보니 이 얼마나 기가 막혀.
알겠어요? 내가 축복 주는 그 시간에 여러분이 잤던 호텔, 여자하고 들어갔던 모든 모텔, 불륜관계 맺은 모든 것이 무죄인 것을 백궁에서는 알고 있다는 사실. 거기에다 동시에 에너지를 물질에도 주고 무형에도 주고 유형에도 주고 다 준다는 거. 그것이 영초에 이루어진다는 거. 인간이 하려면 수천 조년이 걸려도 불가능한 일. 나는 영초에 해치워버려.